자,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망양로거든요. 망양로 2차선 도로가 있죠. 이 도로에서 계단을 타고 조금 내려가야 돼요. 근데 계단을 크게 많이 내려가는 위치는 아닙니다, 오늘 주택은. 그래서 한편으로는 나쁘진 않죠. 그리고 이 망양로 위쪽으로 해서 버스 노선이, 시내 버스 노선이 한 5개 정도 다니더라고요. 자, 오늘 매물지 앞에 도착을 했죠. 계단을 좀 많이 내려오는 건 아니죠. 계단이 조금 좁아서 조금 불편할 수는 있는데 많이 내려오진 않습니다. 오늘 소개할 초량동 단층주택이고요. 토지가 32평, 건축 면적이 18평으로 지어진 주택이거든요. 그래서 뭐 현재는 뭐 현대식으로 조금 개선을 했지만은 뭐 추가적인 보수를 한다 그러면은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부담은 없는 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자, 그리고 문이 몇 개가 있어요. 문이 몇 개가 있는데 일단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으로 해서도 좀 공간이 있거든요. 이쪽에 계단을 만들어 놨죠. 나무 계단. 나무 계단을 만들어 놨다는 거는 위에 뭔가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저 부분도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문은 아주 스마트하게 열리죠. 열쇠가 필요 없습니다. 자, 현관 전실 부분이 되는 거죠. 현관 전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빌라의 현관 전실 사이즈라 보시면 돼요. 신발을 벗고 왼편에는 신발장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이 공간에다가 수납을 할 수가 있다. 자, 현관 중문이죠. 뭐 현관 중문을 열어놨는데 뭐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좀 뭐라 해야 되지? 벽으로 보시면은 편백으로 싹 둘러놨죠. 그래서 현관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집에서 좀 편백 향이 난다고 해야 되죠. 편백 특유의 향이 나는 주택이다. 자, 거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전용 면적이 18평 정도 되기 때문에 거실 사이즈는 나쁘진 않아요. 자, 뭐 거실 면적 뭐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뭐 빌라 형태로 해서 뭐 깔끔하게 생활할 수 있는 거실 구조다 보시면 되고요. 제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지금 스위치를 찾고 있는데, 아, 스위치가 여기 있네. 불이 안 켜지노. 전기가 끊긴 것 같습니다. 불이 안 켜지네. 불이. 어쩔 수가 없다. 불이 안 켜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 자, 거실 밖으로 해서 베란다 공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베란다가 있어요. 뭐 빌라는 아니지만은 전체적인 구조 자체가 빌라 형태로 건축된 주택이죠. 뭐 베란다 사이즈는 상당히 넓어요. 뭐 약간 가다가 넓어지는 형태의 빌라란다, 베란다긴 하지만은 베란다 사이즈는 상당히 넓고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해서도 수납 공간을 이렇게 짜서 생활을 하셨던 거죠. 야, 이 집은 뭐 나무를 갖다가 자재 남은 거를 갖다가 뭐 버리지 않고 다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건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 안에 내장재로 쓰던 목재 같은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선반으로 짜놓은 거죠. 그리고 외부 샤시 쭉 둘러놨죠. 야, 이 조망이 나올 것 같은데 난 솔직히 조망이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주리풀 라이프님 정확하게 봤어요. 정확하게 봤습니다. 아, 이게 지금 방범창이 있는데 조망이 뭐 아주 우수한 건 아니지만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거 부산항대교 끄트머리가 보이거든요. 잘 안 보이죠, 여러분들은? 저는 보여요. 저 보시면은 부산항대교 축대 올라온 거 보이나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해서도 저층 주택들이에요. 저층 주택들. 그래서 뭐 좀 해지는 시간이나 이제 저녁 시간대 이제 보신다 그러면은 뭐 조명들이 켜지겠죠. 뭐 가로등이나 이런 게 켜지면은 좀 더 밖으로 보는 재미가 있는 주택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주택의 포인트라고 하면은 이쪽 공간이 되겠죠. 아무리 봐도 이쪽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샤시를 둘러놨지만은 방범창이죠. 방범창 이거는 좀 필히 좀 제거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 샤시 같은 거 괜찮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만 닫으면은 자동으로 뭐 잠금 장치가 되는 샤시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방향으로 조금 개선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이쪽 샤시 같은 경우에는 마당 쪽이죠. 마당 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반대편 방향이죠. 반대편 방향으로 보셔도 뭐 거실 자체는 좁지는 않아요. 그리고 구조 자체도 제가 대충 봤을 적에는 구조 자체도 나쁘진 않기 때문에 뭐 한 1억대 빌라보다는 뭐 주택을 찾는다, 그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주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안방 공간이 되는 거죠. 내 마음대로 안방. 오늘도 내 마음대로 안방. 방 모양 자체는 뭐 네모 반듯한 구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이야, 이 방 괜찮네. 자, 이 방 보시면은 편백으로 다 돌려놨죠. 와, 이거는 완전히 찜질방 그 사우나 들어온 그런 느낌 있잖아요. 편백향 가득한 사우나. 그렇지만은 방 사이즈는 좁지는 않다.
일단은 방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그 바닥 같은 경우에도 장판이 아니고 마루 시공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1억대, 한 1억 정도에서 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주택이 될 것 같다. 그리고 뭐 빈집으로 비워둔 지 좀 된 주택이지만은 크게 누수 흔적은 보이진 않죠. 누수 흔적은 크게 없어요. 지붕이 어떤 지붕이냐면 이 지붕, 이 지붕, 이 집입니다. 이 집. 지붕 새로 다 해놨어요. 지붕을 새로 다 해놨기 때문에 실내에 누수가 크게 없는 거죠. 크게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었죠, 일단. 그래서 뭐 큰 수리를, 대공사를 요하지도 않고, 일단 창문 한번 또 한번 열어볼게요. 또 창문 밖으로 해서 귀신이 또 까꿍하고 이랬으면 또 곤란하죠. 아, 와, 옆집에는 사람이 안 사네. 오, 반대편으로 보셔도 방 사이즈는 괜찮다. 그리고 장마철인데 비워두면은 조금 습한 그 냄새가 나거나 기운이 있을 수가 있는데 편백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으니까 나쁘지가 않네요. 향이 괜찮아. 향이 괜찮아. 그리고 거실 다시 한번 더 보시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운데 위치한 주방 공간이 되는 거죠. 주방 같은 경우에는 뭐 기역자 싱크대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앞쪽으로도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게 나와요. 상당히 넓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한 4인용 정도 식탁을 두던지 아니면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혼자 다니면 무서울 것 같아. 혼자 다니면 무섭습니다, 진짜. 가끔 무서워요. 가끔 무섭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 사이즈 한번 보세요. 뭐 싱크대 사이즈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뭐 이거 뭐냐, 가스레인지, 하이브리드 이런 건 좀 아까웠는지 떼갔죠. 떼갔습니다. 그래서 들고 오셔야 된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안에 뭐가 있을까요? 수납 공간을 열었는데 갑자기 막 사람이 툭 튀나와. 어? 사람이 툭 튀나와. 그건 뭐야 노? 그건 뭐야 노? 무서운 거죠. 그러면 무서운 거. 사람이 툭 튀나오면 무서운 건데 다행히도 그냥 이래 수납 공간이 있다. 수납 공간이 있다. 사이즈 괜찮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이 욕실. 야, 욕실 사이즈 괜찮죠? 욕실 사이즈 상당히 괜찮아요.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안에 샤워 부스 있고 욕실 사이즈 상당히 괜찮죠. 그리고 오늘 주택이 매매가가 1억이랬죠. 매매가 1억 치고는 <laughs> 나쁘진 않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제가 봤을 땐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솔직히 크게 수리를 필요한 주택은 아니거든요. 크게 수리를 필요한 주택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 이게 벽인지 아니면 보일러실일 수도 있어요. 보통 보일러실을, 와, 또 창문 열기가 조금 겁나는데, 아, 벽이네. 그냥 벽입니다. 벽. 옆집 벽입니다. 옆집 벽. 그래서 뭐 환기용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되겠죠. 가성비 괜찮네요, 오늘 주택. 그래서 뭐 좀 사람이 안 사는 주택이라 가지고 내부가 조금 어수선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옵션 있습니다. 옵션 절구. 오늘 이번 주택의 옵션은 절구를 드립니다. 이쪽 문은 뭐죠? 이쪽 문을 또 한번 또 열어봐야 되겠네. 아, 보일러실이 있네요. 야, 이거 심야 보일러네. 여기다 두니까 마당 공간 자체가 이제 좁아지는 거죠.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이 계단을 통해서 작은 작은 옥상으로 갈 수가 있는데, 야, 오늘도 조금 난간이 있죠. 뭐냐, 계단이 무너졌어. 계단이, 나무 계단이 무너졌습니다. 이거 어찌 올라가라고 내보고 이거 올라가다 근데 다치면은, 와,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밟으면은 부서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건 힘들고 손을 쭉 뻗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어요. 이런 공간. 올라오시면은 이 공간에다가 뭐 테이블이나 이런 거 두면은 뭐 루프탑처럼 활용하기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쉽습니다. 아쉽.